이쪽도 표면 좀 정리 들어갈게요.
네.
이쪽은 통증은 별로 없으셨어요?
네, 참을만 했어요, 여기는.
아, 이쪽은 참을만 하셨고.
여기는 곪아서 아프고.
입매주 좀 더 뺄게요.
네.
불편하시면 말씀해주세요.
네.
지금 느낌 어떠실까요?
네, 괜찮아요.
근데 이쪽도 통증은 없으셨다고 했는데 거의 끝이 만나기 일보 직전이에요.
네. 네.
<laughs> 응, 끝이 얘랑 얘랑 만나기 일보 직전이세요.
그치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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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워낙 익숙해져서 그런 거지 아예 아프진 않아요.
<laughs> 그죠?
네.
아프세요?
네. 살이 찢어지는 느낌이에요.
걸렸다. 지금 어떠세요?
네.
지금 괜찮죠?
네.
응. 지금 괜찮으면 돼요.
거의 완전 붙어 있었나 봐요.
거의 고객님이 <laughs> 살이 붙어 있어요.
음. 네.
얘랑 얘랑.
약간.
지금 괜찮아요?
네.
저도 엄청 말려 들어가 있으셔가지고. 지금 어떠실까요?
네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이게 빈 공간에 두는 게 아니라 살을 뚫고 넣는 거구나.
가는 것도 가는 거고 길이를 좀 짧게 자르시면 안 되세요. 평소에도.
네.
지금은 제가 교정기를 해놨잖아요.
네.
그래서 좀 자를게요.
이렇게 봐도 두꺼워요.
응?
이렇게 봐도 두꺼워요.
그죠? 잘리는데 아주 힘이, 그죠? 찌르고 있던 부분을 좀 잘라드릴 거예요.
네.
음.
낙엽발샤 뿌리고 이물질 한 번 더 빼고 그다음 마감 처리 좀 해드릴게요.
네. 네.
교정하는 동안은 좀 꽉 끼는 신발은 좀 피해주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으세요. 혹시 등산 같은 거 하세요? 뭐 축구 뭐 이런 거. 야구 좀 과격한 운동은 조금 피해주시는 게 좋으시거든요. 야구할 적에 아, 발 아프셔가지고. 그쵸. 그죠. 앞으로 좀 널널하셔야 되거든요.
여기 발톱도 서서히 펴시면서 지금 이제 발톱 눌렀던 곳 이 피부가 이게 다 이렇게 자국이 있으세요.
네.
눌려있던 자국이 얘네도 점점 살이 차 올라올 거예요.
음.
이렇게 해서 관리는 다 끝나셨고 집에서는 이제 낙엽바시 연화제 바르시면서 좀 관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네.
요거는 그럼 이대로 그냥 냅두면 되는 거예요?
아니, 같이 해드릴 거예요.
네.
네, 오늘 내상은 여기서 끝나셨어요.
네.
네.